그럼 대우주에 전부 다 이것밖에 없었는데 내가 육신을 덮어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생각이 없어가지고 두뇌가 없어가지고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안 된다. 그럼 아버지도 분별 안 해요. 분별할 수 있는 지식이 없어서 그 당시에는. 지식은 하나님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고 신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지식이 아니에요. 인간들만 전부 다 지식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당시에 3대 7의 법칙은 있어도 하나님도 전부 다 지식을 만들어내서 그때 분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럼 우리 원소 에너지도 전부 다 육신을 안 가지고 있어요. 지금은 인간이 돼 있지만 인간이 지금 들어와 있죠. 살잖아요. 그죠? 내 영혼 30%가. 근데 그때 살 때는 뭐냐면 그냥 오로지 육신이 없는 전부 다 에너지예요. 비물질 에너지. 에너지이기 때문에 육신이 없어가지고 오감을 느낄 수도 없고 맛을 볼 수도 없고 냄새를 맡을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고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안 돼. 이거를 지금 설명한 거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천지가 창조되고 빅뱅이 일어났는데 이때부터 뭐냐면 엄청난 물질 에너지가 이제 파장을 일으키는데 이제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. 그게 바로 뭐예요? 전부 다 이제 먼지부터 해가지고 돌멩이, 자갈, 이게 해가 전부 다 행성이 만들어지고 행성이 나중에 뭐가 돼? 전부 다 태양도 만들어지고 이 태양이 전부 다 모이다 보니까 엄청난 수조기에 다 모여가지고 하나의 딱 군단을 딱 이루는데 이게 바로 뭐예요? 은하계. 그럼 우리는 이걸 갖다 뭐래요? 이걸 갖다 행성이라 하자. 이걸 별이라 하자. 이걸 전부 다 통틀어 전부 다 은하계라 하자. 이걸 갖다 우주라 하자. 이거는 지금 누가 만들어낸 거? 인간들이 만들어낸 단어예요. 그럼 무슨 말이냐면 이 무는 뭐냐면 있다 없다가 아니고 있다 없다가 있나요? 없는 건 하나도 없어요. 전부 다. 근데 있다 없다 그렇게 싸우는 거야. 없는 건 없어. 전부 다 유에서 전부 다 출발하는 거거든. 근데 있다 없다로 해석하다 보니까 해석이 전부 다 포커스를 잘못 맞춰져 가지고 수초에다 전부 다 요거 가지고 싸우고 있는 중이에요. 무는 뭐냐면 천지가 분리되는 바람에 분별을 낳았다 이가. 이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. 그럼 인도의 철학에서 말하는 무는 뭐냐면 있다 없다로 해석하면 되나 안 돼요? 안 돼요. 도가사상이 전부 다 이때 무사상 인생을 전부 다 아무 덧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육신을 받아서 내 인생을 살다 그냥 가면 그뿐이지 그냥 즐겁게 살다 가면 되는 거지. 대대지 마냥 잘 먹고 잘 살다 가면 되는 거지 내가 세상에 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게 바로 도가사상이에요. 그럼 그렇게 만들 것 같으면 이 천지가 분리돼 가지고 대우주 하나님 스스로 어떻게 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운행을 해가지고 은하계 만들고 저 너머 은하계, 우리 은하, 안드로메다 은하, 그 다음 지구라는 행성, 지구에 전부 다 어떻게 돼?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전부 다 신들이 교육장 지구들을 정확하게 다 만들어 놓을 때는 신들이 전부 다 작업을 다 한 거예요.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 전부 다 이 천지가 창조된 것은 이 창조는 뭐냐? 하나님 아니면 절대 창조할 수 없다. 과학자도 그래요. 예술가도 그래요. 전부 다 뭐냐면 신을 갖다 갖다 표현을 해요. 국제사회 나가면 전부 다 누굴 다 믿고 따르나요? 예수 아니면 전부 다 하나님이라. 그럼 신이 분명히 있다는 건데 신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몰랐다는 말이죠. 그래서 무가 뭐냐면 있다 없다가 아니에요. 분별을 낳았다.
그러면 지금 사람들이 말하는 철학이 뭐냐면 결국 빅뱅 일어난과 동시에 물질 에너지 전부 다 변화가 일어나는 그때 동시에 뭐냐면 분배를 낳았기 때문에 분배를 낳는 순간 철학은 시작됐어 안 됐어요? 시작된 거예요. 이미 시작된 거라. 근데 우리 철학을 전부 다 뭐냐면 그리스의 철학이 전부 다 2000 전에 철학이 전부 다 시작돼 소크라테스하고 플라톤에서 전부 다 철학이 시작돼서 뭔가 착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천지가 창조되면서 즉 빅뱅 일어나면서 분배를 낳으면서 전부 다 뭐냐면 시작된 거예요. 아이가 낳아서 어떻게 돼? 응애하는 순간 뭐냐면 철학이 시작된 거예요. 이게 진리예요. 애가 낳는 과정이 진리라. 이 육신이 뭐냐면 하나님의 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 물질 에너지 속에서 뭐냐면 내가 어떻게 엄마가 이렇게 하나님의 에너지, 즉 배를 갖다 빌려가지고 아이를 갖다 생산하는 과정이 전부 다 뭐냐면 진리예요. 이걸 갖다 우리는 철학이라는 거야. 철학을 다른 데서 찾는 게 아니에요. 자연의 법칙이라, 자연의 이치거든요. 근데 조금 아는 철학자는 뭐냐면 감춰진 어떤 사실을 밝혀내는 게 전부 다 철학이 아니겠는가, 진리가 아니겠는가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지식이 있어요. 지식은 전부 다 자기 생각이라서 이걸 갖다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지금 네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네 생각이라. 내 생각을 갖다 세상에 지금 알리는 거죠. 이거는. 그건 답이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수천 년 동안 어떻게 돼? 선천시대에 살아갈 때는 전부 다 내 지식을 내놓고 그 다음에 논리를 내놓고 그 다음에 상식까지 전부 다 세상에 다 내놨기 때문에 이거는 내 생각들을 전부 다 세상에 내놓은 거기 때문에 이건 진리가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왜? 다 나왔을 때 진리는 전부 다 후천시대에 나오게 되는데 네가 지금 세상에 내놓은 이 자기 생각을 갖다가 아니면 우리 선배들이 아니면 선조 조상님들이 내놓은 세상에 내놓은 모든 지식과 논리들을 갖다가 네가 어떻게 풀어야 된다? 이 속에 감춰진 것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뭘로 바뀌냐면 이게 진리로 바뀌어요. 아, 진리는 간단한 거네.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과 논리가 세상에 다 나왔을 때 어떤 자연의 이치를 가지고, 즉 우주의 법칙이죠. 하나님의 섭리를 가지고 이걸 이치로 전부 다 풀어냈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논리가 전부 다 뭘로 바뀌는 거예요? 진리로 바뀌는 거예요. 그럼 진리는 원래 존재하는 거예요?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아까 우리 도반님 물었을 때 진리는 뭐냐면 교육은 받아들이는 거지 네가 잣대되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왜? 진리는 세상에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것이지 네가 생각을 내면 또 네 생각, 네 논리고 네 상식이 되는 거지 이상한 일이 발생하는 거라. 그래서 법은 교육이기 때문에 그냥 교육은 받아들이는 거예요. 받아들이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. 이게 내 영혼에 싹 쌓이면서 질량이 엄청나게 좋아지다 보니까 나중에 물리가 터져가지고 내가 상대한테 무슨 말을 하는데 상대가 듣도 보도 못한 말을 하고 있는 거야. 그 상대가 뭐라 그래요? 깜짝 놀라는 거지. 니 어떻게 그렇게 그런 말을 하노? 그 뭐라 그래요? 언니가? 네 유튜브 좀 찍어봐라, 야. 내를 이해시켜주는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는데 왜? 모든 사람이 내를 이해시키려고 그렇게 지주장을 하는데 전부 다 자기 지식과 자기 논리, 상식 가지고 나한테 주장하다 보니까 내가 도통 이해가 안 된다, 이가. 이해가 안 돼. 네가 하는 말이 지금 뭐냐면 내가 상대한테 내가 어떻게 말하는 게 지금 지혜를 여는 거예요. 나도 모르게. 왜? 내가 지금 교육을 지금 받아들인 게 있거든. 이 자체가 스스로 안에서 어떻게 내 지혜를 열어나가서 힘이 되는 거지. 그 오늘 네가 나한테 탁 물어보는데 내가 무식 한마디 톡 던졌는데 나도 모르게 지혜가 툭 튀어나오네.
그러니까는 뭐 나는 내를 갖다 이해시킬 수 있는 사람이 처음 봤다. 이해를 시킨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당신한테 내 지식, 내 논리를 갖다 댄 게 아니고 이 자연의 이치로 풀어가지고 당신한테 주다 보니까 자연의 이치는 뭐냐면 누구나 전부 다 쳐내는 게 아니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뭐냐면 자연의 이치예요. 왜? 네가 들어도 딱 이해가 되거든. 기가 막힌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뿐만 아니라 인류에 있는 모든 지식, 철학자, 과학자들이 전부 다 뭘 갖추고 있는 거예요? 내 지식, 자기 생각을 다 갖추고 있다. 지금 철학자가 말하는 것도 뭐냐면 자기 생각이에요. 옛날에 니체가 말했잖아요. 진리는 없다고. 네 생각이라고. 칸트가 그랬잖아요. 순수한 난 이성을 비판한다. 진리가 없다라고 나는 생각한다. 비판, 이런 게 전부 다 뭐냐면 전부 다 자기 생각이거든요. 그럼 소크라테스가 나는 이렇다라고 생각한다. 이것도 뭐냐면 자기 지식이라, 자기 생각이라. 플라톤이 말한 것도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떻게 돼? 철학자, 엄청나게 대단한 철학자라고 말하는데 너가 봤을 때 대단한 거지. 그거는 뭐예요? 자기 생각이에요. 자기 생각을 우리가 갖다 뭐라 해요? 지식이라 그랬어. 너희들이 수천 년 동안 전부 다 지식을 찾지 않냐? 지식을 내가 설명해 주는 거. 지식이 바로 뭐냐면 네 생각. 자기 생각들이 전부 다 총집해서 내가 세상에 어떻게 다 내놓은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전부 다 원소, 에너지, 영혼, 신들 전부 다 인간의 육신을 받아서 내가 인간으로 살아갈 때 전부 다 세상에 뭘 내놓고 지금 간 거예요? 내 지식, 내 생각을 전부 다 세상에 내놓고 갔기 때문에 인간의 하는 일이 바로 뭐냐면 지식을 전부 다 받아들여서 내 영혼의 질량을 좋게 만들고 그 다음 이 세상에 필요한 뭘 만드는 거예요? 내 생각을 세상에 다 내놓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전부 다 희생이 되잖아. 근데 내 생각을 나는 이게 완전한 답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전부 다 어떻게 불말 다 가져갔으니까 우리 선조 조상님들 전부 다 집착과 하나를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 집착을 전부 다 누가 다 풀어주라 돼. 전부 다 후천시대에 진리가 나온다. 진리는 뭐냐면 그 당시 선조 조상님들이 풀지 못한 모든 뭐냐면 자기 생각들을 갖다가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집착에 묶여 있으면 한에 매여 있으면 전부 다 갖다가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져 버리면요. 한이 다 녹아내려서 즐거움을 전부 다 승화가 되는 거죠. 그러면 멘토가 말한 조상이 대한민국 조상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. 그죠? 인류에 있는 모든 조상 선조님들이 전부 다 지식을 다 생산하기 위해서 전부 다 희생하는 인생을 다 받아온 거예요. 그럼 이 한을 갖다 녹여가 전부 다 즐거움으로 다 승화를 시키려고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, 우리 조상님들이 만들던 모든 지식과 어떻게 상식을 갖다 전부 다 뭘로 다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? 자연의 이치. 이 자연의 법칙을 다 풀어내가지고 전부 다 즐거운 세상을 전부 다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. 근데 아직도 사람들은 뭐냐면 내 생각을, 내 지식이, 내 논리가 전부 다 답이 마냥 세상들한테 그렇게 막 주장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부딪혀 안 부딪혀요? 모든 전부 다 지구촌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전부 다 부딪히는 거라. 부모 자식 간에, 부부 간에, 형제 간에, 가족 간에, 사회 지인들 간에 전부 다 뭘 갖다 대는 거예요? 내 생각을 상대한테 갖다 대는 거라. 나한테 어떤 환경이 다 펼쳐지면요, 어떻게 풀어나갔냐면 나한테 자연의 미션을 대든 아니 어떤 환경을 하나님이 만들어든 간에 전부 다 뭘로 풀어내는 거예요? 내 생각으로 전부 다 풀어내는 게 아니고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내가지고 전부 다 이걸 갖다가 원리를 안다 그러면 내가 여기 매일 게 없는 거죠. 근데 나도 자기 생각을 갖다 대고 상대도 자기 생각 갖다 대고 요거 생각 때문에 어떻게 돼? 논리가 전부 다 부딪히고 있는 거예요. 내가 국수집에서 일하잖아요. 그죠? 국수집에 일하면 국수집 언니를 봤을 때 전부 다 뭐예요? 저분이 이렇게 지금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걸 지금 뭘로 다 풀어내는 거예요? 언니의 생각을 내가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내가지고 다 어떻게 돼? 승화를 다 시키는 거죠. 승화를 시켜버리면요, 언니가 잠깐 이해돼 안 돼요? 이해돼요. 내 앞에 있는 상대를 전부 다 바르게 분별해서 바르게 대할 수 있는 힘이 스스로 나온다니까. 내 자식이 지금 나를 갖다 속을 썩여 애미고 있는데 이 자식이 나를 갖다 애미울 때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건데 이걸 갖다 지금 뭘로 푸는 거예요? 네 식으로 풀어내는 게 아니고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내가지고 풀면 어떻게 돼? 풀려요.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좋아진다니까. 남편이 지금 내 말을 지금 더럽게 지금 안 듣고 있는데 남편이 왜 내 말을 지금 안 듣고 있을까? 이걸 갖다 뭘로 지금 풀어야 돼? 자연의 법칙을 쫙 풀어내면요, 남편이 이해가 돼. 그래서 내가 남편이 미안한 마음이 어떻게 돼? 녹아내리면서 이제 즐거운 세상을 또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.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다 바르게 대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. 이 사회를 전부 다 바르게 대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. 자연이 나한테 미소를 댔을 때 이 미소를 갖다 바르게 전부 다 소화 처리할 때 그 힘이 없다 보니까 상대를 탓하고 이 사회에 대해 전부 다 불평불만하고 자꾸 남쪽으로 들어가는 거야. 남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네가 지금 이걸 갖다가 지금 자연의 이치를 풀지 못하고 있냐. 네 자기 생각이 지금 딱 매여가지고 여기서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깝깝하고 힘들어지는 거죠. 그럼 이 사회에 일어나는 모든 사고들을 갖다가 사건들을 갖다가 전부 다 뭘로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? 네 식으로 자기 생각으로 전부 다 풀어내는 게 아니고 전부 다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내가지고 전부 다 뭘로 만드는 거예요? 평화로운 시대를 전부 다 만들어 가야 돼. 우리는 지금 이걸 지금 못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지금 왜 이런 답을 주냐면 수천 동안 전부 다 플라톤, 소크라테스 전부 다 뭐 한 거예요? 전부 다 철학을 전부 다 논했는데 지식이 무엇인지 진리가 무엇인지 아직까지도 차고 있어요. 서양에서는. 그래서 서양에 좀 깬 사람들이 뭐냐면 진리가 분명히 있다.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자연의 법칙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걸 찾으려고 지금 엄청나게 노력하는데 지식이 뭔지를 갖다 1차적으로 풀어야지만 진리를 갖다 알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지식이 뭔지를 지금 모르기 때문에 진리를 갖다가 아무리 세상의 진리라고 외쳐봐도 그건 누구 생각이에요? 자기 생각을 갖다 세상에 내놓기 때문에 이거 상대를 이해시킬 수 있는 힘이 안 돼. 그래서 하버드 석학 교수들이 학생들을 불러놓고 아무리 몇십 년 동안 30년 동안 강의를 하더라도 이거는 지금 뭘로 하는 거예요? 진리로 지금 설하는 거예요? 내 논리를 지금 어떻게 자기 생각을 지금 학생들한테 지금 주입시키다 보니까 학생들이 지금 뭐냐면 이걸 갖다 이제 다 그건 다 소화됐고 그거 말고 지금 이 시대에 질량 좋은 시대에 맞는 새로운 걸 갖다 내놓으라고 자꾸 저기 교사들 외치니까 교수들이 지금 어떻게 할 말이 있어요, 없어요? 없어가지고 내 말이 학생들한테 지금 안 먹히니까 미치고 환장하는 거죠. 그 미치고 환장하니까 지금 하버드 교수들이 지금 뭐 하대요? 유튜브 나와서 강의해요.
옛날에는 하버드 강의 교수의 강의 들으려고 하면 하버드 대학 직접 갔어야 돼. 절대 못 돼. 동원도 안 돼. 근데 지금 뭐냐면 학생들이 전부 다 내 말이 지금 안 듣고 내 말이 안 통하다 보니까 전부 다 유튜브 지금 해서 내 말 지금 자꾸 하는 거야. 그 책만 내놓고 지금 세상에 답이 맞냐? 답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. 답은 뭐냐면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논리를 갖다 뭘로 지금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? 자연의 법칙으로. 이치로 다 풀어냈을 때 지식이 뭘로 바뀌는 거예요? 진리로 바뀌는 거예요. 왜? 지식 속에 뭐가 있는 거예요? 감춰진 사실이 있다며. 그 감춰진 걸 갖다가 어떻게 돼? 자연의 이치로 풀어내면 세상이 다 드러내는 거야. 그래서 지식은 세상에 이미 다 나와 있는 거고 진리는 절대 세상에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.